당구는 큐니. 지금 바로 다운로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룹 A조 우리 대한민국 선수 가운데는 최완영 한 명이 이제 외로운 싸움을 해야 되고요. 그룹 B조에서는 무려 다섯 명의 우리 선수들이 합류돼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이 A조에서는 이 최완영 선수가 조금 어려움을 겪, 겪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네. 자, 본격적인 십육 강의 첫 번째 경기 그룹 A조 딕 야스퍼스와 윈코깅 선수가 이번 경기 뱅킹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비껴치기로 길게 뽑아내고 있는 딕 야스퍼스.
아,
아, 득점 들어가는군요.
너무나 좋습니다.
네.
네. 이 득점도 득점이지만 이 빨간 공의 위, 이 움직이는 모습, 위치하는 모습을 좀 유심히 보면 이 당구 팬 여러분들께 좀 굉장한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너무 예쁘게 서 있어요.
네, 그렇죠.
네. 자, 부드럽게 힘 조절, 옆으로 돌리기. 아, 득점 가져갑니다.
네.
연속 육 득점.
다시 한번 이 첫 번째 공, 노란 공을 또 코너 쪽에다 갖다 놨죠.
네. 뭐 빠질 공간이 없고요. 예.
네, 이게 뭐 할 말을 잃게 만드는 플레이를 계속 <laughs> 보여줍니다.
얼음이 됐습니다. 옆돌리기. 어우, 키스 절묘하게 빠지면서 구석 쪽으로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
네, 살짝 네, 위험이 있었어요. 있었는데 뭐 키스 빠지면서 또 다음 공 또 만들어내죠.
네. 아, 정말 근소한 차로. 이렇게 되면 더욱더 달아날 수 있는 딕 야스퍼스 선수인데요. 네, 지금의 미안하다는 제스처.
네, 완벽하지 못했다는 얘기죠.
네.
네.
밖으로 돌리기. 좋아요, 득점. 마지막에 노란 공 맞는 위치는 어땠나요?
예, 지금 사실 나쁘진 않았어요.
네.
오히려 이 노란 공을 살짝 위로 올려주면서 네, 어느 정도 포지션을 시켰는데 네, 수구가 쿠션에 붙고 말았죠.
네.
아, 이 몇 큐 만에 조금은 어려운 공이 또 배치가 됐네요.
그러면서 고민이 조금 길어지고 있는 야스퍼스고 지금의 배치도 풀어낸다면은 조금 더 도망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네, 굉장히 어려운 각도인데 더블 쿠션을 또 구사를 하죠.
어, 들어가는데요. 장장단 올라옵니다.
와, 득점.
네. 아, 이 각도를 또 잡아내네요.
네.
네. 사실 조, 조그만 힘 조절 실패나, 네, 이것만 있어도 봤- 첫 번째 공이 벌써, 벌써 저 장축 쪽으로 멀어져 버리거든요.
네.
그거를 이 각도를 완벽하게 잡아냅니다. 네.
아마도 오늘 뭐 경기 시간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만 현재까지의 베스트 샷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굉장히 멋진 샷이 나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물론 이 화려하진 않지만, 네, 이 각도 완벽하게 잡아내는 모습 정말 대단합니다. 네.
네. 자, 굉장히 좋은 공을 풀어낸 이후에 지금은 살짝 아쉽게 벗어나면서 이번 이닝에 구 점을 기록했습니다. 십육 대 삼. 이번 이닝을 조금 빅 이닝으로 가져가면서 윙코깅 선수의 간격을 조금 벌려놓은 딕 야스퍼스. 이어서 윙코깅. 자, one bank 넣어주기로 올라오나요? 좋아요. 득점!
네, 득점이 됐죠.
움직였습니다. 네.
네네. 아, 사실 너무 두꺼워서, 예, 빠져나가지 않을까 조금 우려를 했었는데, 네, 득점에는, 네, 무리가 없었습니다.
네. 예.
네.
지난 이천십팔 년에는 세계선수권 삼 위, 아시아 선수권에서도 팔 강, 베트남 World Cup에서는 삼 위의 성적을 보여준 윙코깅, 천구백팔십이 년생의 선수입니다. 현재 세계 랭킹은 이십이 위. 자, 강하게. 아, 좋아요.
아하, 네, 좋습니다.
득점.
네.
네.
좋은 샷이 또 나왔네요.
지금 배치는 어떤 부분이 조금 어려웠을까요?
사실 이 첫 번째 공, 공을 이 각도를 만들어내는 부분에서 굉장히 어려웠었는데요.
네.
네, 살짝 밀어내면서 이 코너 완벽하게 꽂히고 길게 뽑아냈습니다.
네.
네, 좋은 샷이었죠. 네.
자, 브릿지 거리가 약간 먼데요. 비껴치기로
네, 두께 잘 잡아냈어요.
득점. 자, 이번 이닝의 추격에 시동을 걸고 있는 윙코깅 두 점째를 뽑아냈습니다. 볼 때마다 정말 추신수 선수 닮았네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길게 비껴치는 형태로 올라가는데 긴 한숨이 나옵니다.
네.
윙쿼깅. 자, 득점과 거리가 조금 있으면서 자, 이 샷이 이번 일 세트의 마지막 샷이었고요. 자, 이렇게 두 선수의 일 세트는 끝이 났습니다. 스코어는 십칠 대 십일로 육 이닝까지 가는 경기 내용, 역시나 높은 에버리지를 야스퍼스가 보여주면서 가뿐하게 일 세트 십육 강 첫 경기 출발이 아주 좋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십칠 대 십일의 스코어, 야스퍼스 에버리지가 이 점 팔삼삼, 하이런 구 점 나왔고요. 윙쿼깅은 일 점 팔삼삼, 하이런은 석점이 있었던 이번 일 세트 경기 내용이었습니다. 자, 신중하게 자세를 취하고 있는 딕 야스퍼스. 삼 초 남은 상황에서 샷이 떠났고요. 자, 무난하게 풀어내고 있는 딕 야스퍼스 선수입니다. 다시 한번 옆으로 돌리기. 키스 빠졌고요. 어, 조금 길었네요.
네.
야스퍼스 두 점. 분위기가 일 세트가 약간 공격적으로 나섰던 야스퍼스인데, 아, 지금 일 세트는 뭐 경기 초반에 윙코깅 선수의 그 수비의 무게감을 두면서 좀 어려웠었고, 한 점을 주... 자, 밖으로 비껴치는 형태 윙코깅 득점. 그러나 지금은 뭐 점수 차이가 그리 크게 벌어져 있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자, 본인도 지금 점수가 필요한 상황. 아, 비껴치기 대회전 득점으로 챙기는 윙코깅.
네. 윙코깅 선수 이 비껴치기, 단축에서 출발하는 비껴치기 오늘 굉장히 좋은데요.
네. 준비. 걸려야 되는데요. 네.
아, 좋습니다.
좋아요. 득점. 그리고 빨간 공 밀어 넣었고요.
네, 사실 이 첫 번째 공의, 첫 번째 공과 이 수과의 키스를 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던 공이에요.
네. 여기서 어허.
네. 아주 각도 잘 잡아냈어요.
네.
그러면서 다음 공까지 좋아졌죠.
흰색 공은 맞은 이후에 그대로 올라가는 경로였고, 그 자신의 수구 노란 공이 이제 맞으면서 돌아 나오는 지점에서의 키스가 좀 우려가 됐었는데 아주 뭐 예쁘게 크로스 교차가 되면서 키스는 없었습니다. 쿼깅 선수도 자가격리 기간도 좀 보름 정도 있었고 일찍 원주에 와 있는데 그새 머리카락이 조금 자란 것 같아요. 네.
네. 아무래도 네. 이게 끝나기 전에
거의 지금 삼 주 이상 거의 뭐 한 달 가까이 있다 보니까 예, 머리가 조금 자란 것 같죠.
그렇죠. 네. 네. 아,
코깅 선수가 이번 이닝에 육 득점, 개인 이번 경기에서 하이런 이닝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뱅크 샷 가는데요. 자, 맞으면 오, 들어갔어요.
네. 아, 좋습니다.
네.
사실 이 two bank 회전을 사용하는 이 two bank 이 각도 잡아내기가 굉장히 어려운데요. 어, 너무나 정확하게 득점이 되네요. 네.
네. 원투 이후에 마지막 비껴치는 형태로 들어가면서 쓰리 쿠션을 완벽히 형성을 한 이후에 멋지게 들어갔습니다. 안으로 짧게 득점.
네, 좋습니다.
하이 런 팔 점. 이번 대회 윙콕인 선수의 개인 하이 런 기록은 십 점입니다. 십 점. 이제 타이 기록 경기건 세트건 초반의 분위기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득점 구 점.
네. 아, 이 두 번 연속해서 안으로 돌리기. 사실 이 두께 컨트롤이 굉장히 멀리 있는 공이었는데, 아, 이 두께 컨트롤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네.
자, 강하게 대회전으로.
키스가 빠지나요?
자, 키스가 살짝 나는군요.
네.
이번 경기 하이 런 구 점, 십삼 대 이의 스코어를 만들고 있는 윙콕인 선수입니다. 아, 정말 야속하네요, 키스.
네, 그렇죠.
네. 연인들 사이에서는 키스라는 단어가 굉장히 좋은 단어인데 당구에서는 좋지 못한 단어입니다.
그렇습니다. 어, 네.
네.
이 당구에서는 좀 야속한 단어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 당구 선수들도 그 영원한 숙제래요. 그 뭐 세계적인 선수들도 키스는 매 경기 계속 나니까요. 뭐.
네, 그렇죠. 이 야스퍼스 선수도 사실 경기 초반에 키스, 옆돌리기에서 키스를 내는 모습을 사실 보여줬죠.
네. 안으로 야스퍼스 득점 성공합니다. 이 포인트.
뭐 지금 점수는 어느 정도 벌어져 있긴 하지만 이 또 야스퍼 선수가 또 타석에 들어가니까 또 이 윙꺽인 선수는 좀 답답할 거예요.
네.
지금 또.
여덟 점을 아직까지는 앞서 있는 윙콕인 선수인데 더 좁혀지는지 아니면은 야스퍼스가 리드를 빼앗아 오는지. 자, 부드럽게 옆으로 돌리기 성공을 하면서 다시 한 점을 추격을 하고 있는 딕 야스퍼스 선수입니다.
아주 간결하게 딱 필요한 만큼의 샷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네. 어, 요게 지금 다득점이 나올 때 야스퍼스 선수의 분위기거든요.
네, 그렇죠. 사실 지금도 이 수구가 빨간 공을 오히려 살짝 옆으로 맞으면서 또 다음 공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네. 자, 득점.
네.
이번 이닝에 야스퍼스 득점의 향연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끌면서 옆으로 돌리기. 아, 좋습니다. 득점 육 점. 자, 더블 쿠션 안으로. 자, 걸리긴 걸렸는데요. 오, 득점.
네.
칠 점.
야, 이 또 어려운 각도를 완벽하게 잡아내네요.
네. 아니, 각이 지금 거의 없는 상황에서도 일목적구가 조금 오른쪽으로 좀 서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빗각이다 보니까 이 각도 잡기가 굉장히 어렵고 예민한 각도였는데 그 공을 또 완벽하게 잡아냅니다.
네. 네.
사실 좀 더 힘을 쓰면서 대회전을 치지 않을까 생각도 한번 해봤었어요.
네.
네.
자, 지금은 비껴치기로 가는 딕 야스퍼스고요. 좋습니다. 득점. 여덟 점을 몰아치면서 맹렬하게 추격을 하고 있는 딕 야스퍼스가 이제 어느덧 석점 차이로 다가왔습니다. 십삼 대 십. 여기서 고민이 조금 길어지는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자, 윙커긴 선수의 표정. 자, 키스 없었고요. 대회전으로 돌아서 들어갑니다. 야, 정확한데요.
네. 사실 지금 이 비껴치기를 칠 것이냐, 네. 바깥 돌리기를 칠 것이냐 굉장히 고민을 했었, 했었는데요.
네.
네. 아,
야스퍼스 공 굴러가는 거 보면요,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이 굴러가, 그렇죠, 이제.
굉장히 안정적이고 불안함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은 비껴치기로 회전, 득점!
에. 아, 이 어려운 각도 완벽하게 잡아내는 모습 정말 좋습니다.
십 점. 네.
네.
이제 남은 시간은 삼 분 삼십여 초. 십삼 대 십이.
자, 윈쿼깅 선수도 뭐 평소에 존경하고 뭐 인정하겠습니다만 지금도 인정을 할 수밖에 없는 야스퍼스의 비기닝이 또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laughs> 치자마자 뭔가 학!
네.
뭐 이런 소리가. <laughs>
네. 말하자마자 알았죠. 네. 아무래도 당점에, 당점 조절에 실패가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네.
네.
어떤 샷이었나요?
네, 리버, 아무래도 리버스를 선택을 했죠. 조금 두껍게 공이 밀려, 밀리면서 각도를 형성하지 못했습니다.
네.
사실 저는, 예, 더블을 사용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했었는데,
스코어가 십삼 대 이까지 벌어졌었는데 그거를 뒤집어버린 딕 야스퍼스 선수였고요. 지금도 득점을 가져가면서 오 점.
네, 그렇죠. 네. 제가 이, 사실 이 해설을 하면서 좀 말을 많이 해야 되거든요.
네.
아, 근데 이 야스퍼스 선수는 자꾸 할 말을 잃게 만드네요. 네.
아, 조금은 망연자실한 표정. 자, 약간의 둔탁한 소리가 났는데요.
네, 굉장히 좋습니다.
자, 들어가는군요.
네. 아, 사실 뭐 바깥 돌리기나 이런 것도 구사할 수 있는데, 앞선 큐에서도 보면 이 안, 안으로 돌리기를 상당히 선택을 많이 해요.
네.
그런 모습을 보면 좀 이 조합 자체를 굉장히 줄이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간결하게 가는데도 굉장히 정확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죠. 네.
야스퍼스. 자, 키스 절묘하게 빠지면서 또 한 점. 자, 옆으로 돌렸고 키스 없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샷 마지막 공격으로 끝이 나면서 이렇게 두 선수의 첫 번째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